공삼팔 히말라야를 넘어서 열두 장 마이너스 삼 사람들은 분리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전쟁, 파괴, 불행의 원인입니다. 사람들은 분리되어 그룹과 국가로 무리 짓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 마음의 조작에 불과합니다. 오로지 하나의 신, 하나의 창조주만이 존재합니다. 만물은 그의 피조물입니다. 창조주와 그의 피조물은 하나입니다. 그래. 그가 말했다. 미지자가 현현하려면 뭘 믿는다, 안 믿는다 할 것 없이 마음이 완전히 텅 비어야만 해. 너는 내 마음의 전체 내용물, 관념과 망상의 전 과정을 이해해야만 해. 그렇게 함으로써 너는 어떤 감각의 축적도 없이 순간순간 깨어있게 돼. 마음은 절대적으로 고요해야만 해. 거기에 수용, 저항, 비난 등이 있어서는 안 돼. 자아가 죽었을 때만이 실재가 현현하게 되지. 너에게 말은 더 이상 중요치 않아. 왜냐하면 관념도 말도 자아의 표현도 아닌 창조성의 상태가 존재하기 때문이지. 그 상태에 있을 때 너는 존재 그 자체가 무엇인지, 표현 불가능한 존재가 무엇인지 알게 될 거야. 표현 불가능한 존재를 표현하는 것은 단지 기억의 사육에 불과해. 표현 불가능한 존재, 미지자를 말로 표현하는 것은 그것을 시간 속에 가두는 것이야. 하지만 시간에 속한 것은 결코 무시간적 존재가 될 수 없지. 이 앎은 기지의 것에 대한 결과가 아니야. 이 앎은 기지의 것은 결코 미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야. 실재는 이성을 통해서는 얻을 수 없어. 왜냐하면 그것은 이성을 넘어서 있기 때문이지. 하지만 그것은 이성에 반하는 것은 아니야. 실재는 공간이나 시간적 요소를 통해서는 얻을 수 없어. 왜냐하면 그것은 영원 속에서 항존하기 때문이지. 따라서 매 순간 모든 생명은 내가 실현시키기를 선택한 지점에 강력한 힘으로 집중되지. 예. 내가 말했다. 신성한 이성은 신성한 깨달음을 도와준다는 걸 알겠습니다. 나는 궁극적 존재를 이성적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성의 작용을 멈추기 전에는 결코 마음을 넘어서서 갈 수 없습니다. 그것은 결코 알 수 없다는 걸 인식할 때 그 순간 실재가 현존하게 됩니다. 그래, 아들아. 이제 이해하는구나. 이 이해와 더불어 너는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어. 끝은 없어. 끝이 있는 것은 실재가 아니야.
현현계를 낳은 것은 미현자야. 불가시 부가시의 존재가 가시적인 존재를 낳지. 불가지자 부가지자는 내적인 창조성이야. 그것은 항상 창조의 배후에 남아있지. 우리는 피조물을 인식할 수 있지만 창조성은 영원히 미진 채로 남아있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실재를 모색하는 자들은 다른 자들에게 적대적이 되지. 따라서 거기에는 사랑도 없고 실제의 표현도 없어. 오로지 자아만이 있지. 길을 막고 있는 것은 바로 그 자야. 그렇습니다. 내가 말했다. 예수는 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했지요. 그런 상태에서야 사랑과 전체가 현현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열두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씌어있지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사람들이 날마다 기도를 하면서도 세상에서 거짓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만일 교조주의자와 분리주의자들이 영적 스승들의 가르침을 자기들 구미에 맞게 마구 잘라내지만 않았어도 인류는 세상 속에 그토록 많은 투쟁을 낳고 있는 모방, 신조, 관념 등으로부터 오래전에 해방되었을 겁니다. 올바른 기도는 타인에 대한 사랑과 자비이고 거짓된 기도는 우리의 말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그래, 아들아. 그가 말했다. 필요한 것은 지적인 반응이 아니라 사랑과 자비의 표현이야. 그렇게 되면 변화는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 있어. 사랑과 자비가 행위라면 지성은 단지 반응에 불과해. 시간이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야. 오로지 자아에 대한 이해만이 변화를 가져다 주지. 그렇게 되면 즉각적인 반응이 생기고 옳고 그름에 대한 기억은 망각 속으로 사라져버려. 내가 은자님을 바라보자 그가 마치 태양처럼 밝은 빛에 감싸여 있는 것이 보였다. 그리고 이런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노라. 그러나 이제 나는 세상으로부터 도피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문제를 종식시켜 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자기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고립시키는 것은 아무런 가치도 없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형제 자매로 보고 그들과 함께 살며 일하고 자기가 소유한 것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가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자유를 향해 분투하고 있지만 그것에 이르는 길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이 만든 전쟁과 사회 문제로 들끓는 문명에 갇히게 되었는지 알았다. 세계는 사람들이고 사람들은 세계이다. 그것은 두려움, 불안, 불신으로 황폐화된 세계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거짓을 보지 못하고 따라서 사랑, 자비, 용서, 선의 등 진정한 생명의 원리를 이해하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세상은 중요한 것은 경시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에는 필사적으로 매달린다. 심지어 지금도 우리는 원인을 제거하려 하지 않고 결과만을 고치려 애쓰고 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자문해야만 한다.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우리가 개인적이나 집단적으로 그리고 과학적으로 진정한 생명의 그리스도 원리를 수용한다면 우리는 성자의 얼굴을 보며 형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아들아, 나도 너와 함께 세상 속으로 가고 싶어. 하지만 사람들은 아직 나를 이해하지 못해. 우리는 세상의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왜냐하면 우리 사이에는 분리란 없기 때문이야. 영계와 물질계는 하나야. 이것을 이해하면 세계는 어둠으로부터 나와 길 위에서 인류를 영원히 비추고 있는 빛 속으로 들어가게 될 거야. 그가 말할 때 이런 말이 나의 마음을 스쳐갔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의 말에 귀 기울이는 자는 결코 어둠을 모르리라. 잠시 동안 침묵이 흘렀다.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우리는 사람들이 거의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고요히 기도하고 있었다. 이윽고 은자님이 말했다. 아들아, 내일 너는 내 곁을 떠나게 될 거야. 너를 보내는 것이 한편으로는 서운하고 한편으로는 기뻐. 무엇보다 내가 여기 온 게 기뻐. 내가 너를 나의 아들로서 사랑하고 있다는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없겠지. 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내가 말했다. 저는 당신을 아버지로서 사랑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사랑을 넘어서 말입니다. 나는 눈물이 흐르는 것을 참기 위해 안간힘을 써야 했다. 지극히 높은 동기와 진정한 영적 이해로부터 나오는 참된 우정을 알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은자님과 함께 있다는 것은 크건 작건 모든 존재들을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었다. 왜냐하면 그는 사랑 그 자체의 표현이기 때문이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동이 트기 전에 일어났다. 그날 어둡기 전에 준령을 넘어야만 했기 때문이다. 은자님이 길 중간까지 우리를 배웅해 주었다. 나는 몇 번이고 고개를 뒤로 돌려 그곳의 아름다운 풍경, 호수, 섬, 암자 등 내게 의미 있는 모든 것들을 보았다. 나의 이 육신의 눈으로 이 풍광을 보는 것은 마지막이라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우리는 일렬로 고개를 올라갔다. 은자님이 앞장을 섰고 그 뒤를 나의 스승이 그리고 맨 뒤에 내가 따랐다. 산림대 바로 위에서 우리는 은자님과 작별했다. 은자님은 거기에 서서 우리가 고개를 오르는 모습을 하염없이 지켜보고 있었다.
그의 긴, 흰 수염과 흰 머리카락이 바람에 날리고 있었다. 우리는 오르고 또 올랐다. 하지만 여전히 은자님은 그곳에 서 있었다. 내가 나의 스승에게 말했다. 물질계에서는 이별이 있지만 영계에서는 그런 게 없다는 사실을 신께 감사드리게 되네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이야. 그가 대답했다. 준령 위의 거센 바람을 피하기 위해 암반을 돌아서면 더 이상 은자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된다. 나는 마지막으로 잠시 멈춰서서 은자님을 향해 손을 흔들었다. 내가 큰 소리로 외쳤다. 이제 다시는 내 육신의 눈으로 당신을 볼 수 없겠죠. 지금 그것이 슬퍼요. 그러고 나서 나의 스승을 향해 몸을 돌려 말했다. 영영 속에서 분리는 없습니다. 언젠가 나는 당신 곁도 떠나야만 하겠죠. 그걸 생각하면 더 슬퍼져요. 하지만 내가 여기 와서 서로 육신으로 만나게 된 것이 기뻐요. 그리고 영 속에서 우리는 분리돼 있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나는 너무 기뻐요. 이제 은자님의 모습이 시야에서 사라졌다. 이 순간 은자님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했다. 길이 너무 좁아 두 사람이 나란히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앞뒤의 자리에 고개를 올라갔다. 우리는 상념에 젖었다. 그것은 거의 비슷한 상념이었다. 날이 어두워질 무렵 우리는 준령의 맞은편에 도착했다. 거기서 우리는 동굴 하나를 발견해 그날 밤 머물 수 있었다. 우리는 가져온 식량을 꺼내 맛있게 먹었다. 밖에서는 거센 바람 소리가 울부짖고 있었다. 우리는 안전한 동굴 속에서 옷으로 몸을 돌돌 만 뒤 곧 잠에 빠졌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창포강에 도착했다. 거기에는 고리배와 함께 한 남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의 스승이 그에게 티베트어로 말했다. 당신은 우리가 여기 올 거라는 걸 어떻게 알았죠? 그가 대답했다. 지난밤 은자님이 내게 오셔서 오늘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하더군요. 나의 스승이 그 말을 내게 전해주자 내가 말했다. 계속 경이의 연속이군요. 우리는 강을 건너 그날 밤 파동에 머물렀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잠사르까지의 백오십 마일에 이르는 기나긴 여정을 시작했다. 그것은 긴 여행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 순간순간을 즐겼다. 나의 스승은 진정한 영적 교사였다. 그의 지혜는 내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라웠다. 그는 진정한 아데프트였다. 그 여행길에서 일어난 일들, 잠사르에서의 결코 잊을 수 없는 시간들, 거기서 내가 배운 것들은 머지않아 쓰게 될 다른 책에서 말하게 될 것이다. 티베트 영혼의 기행. 일부 히말라야를 넘어서. 끝.
다음 회부터는 티베트 영혼의 기행 일 부에 이어서 이 부 그리스도 요가가 연재됩니다.